안녕하세요. 귀로 듣고 읽어주는 오늘의 인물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현대사의 한 페이지를 뜨겁게 장식한 인물, 바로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 태어나 민주주의 앞날을 위해 평생을 바친 인권 변호사인 그는 탄핵이라는 헌정 위기 속에서 국민의 열망을 담아 대한민국 제19대 대통령으로 선출된 사람입니다. 문재인은 단지 정권을 잡은 정치인이 아니라 한국 사회의 오래된 불평등과 구조적 문제를 직시하며 새로운 길을 모색하려 했던 시민의 대통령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붙습니다. 문재인은 부당함에 맞서거나 기득권에 도전하는 삶을 살아왔으며 2017년 박근혜 탄핵 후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항상 사람이 먼저인 나라를 꿈꿨으며 이 여정은 때로는 찬사를, 때로는 거센 비판을 마주하였지만 그가 남긴 발자취는 한국 정치사의 한 축으로 오래 남을 것입니다. 오늘은 그의 정치적 유산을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문재인은 1953년에 태어났으며 한국 전쟁의 폐허가 가시지 않은 시기였습니다. 경상남도 거제군에서 출생하였으며 가족은 전쟁 피난민 출신으로 삶의 출발부터 안팎으로 어려움이 많았다고 합니다. 국민학교 시절에는 매달 내야 하는 월사금을 내지 못하여 수업을 못 들은 적도 많았고 동네 성당에서 나눠주는 우유를 배급받아 그 고마움에 세례 성사를 받아 천주교 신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세례명은 티모테오입니다. 어린 시절 부산으로 이주한 문재인은 가난 속에서도 꿈을 키우며 성장하였고 비상하고 똑똑했던 머리로 경희대학교 법학과에 입학하였습니다. 재수를 하긴 했지만 재수학원에서도 1등을 하여 학원비를 면제받았고 4년 장학금을 준다고 하여 경희대를 선택하여 문과 수석으로 입학했다고 합니다. 또한 그는 책을 좋아하여 시간이 날 때마다 학교 도서관에서 책을 읽었으며 대학 시절부터 당시 박정희 유신 독재에 반대하는 학생 운동을 이끌며 민주주의와 인권 문제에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문재인은 학생 시절 유신 독재에 반대하는 시위에 참석하여 구속되고 제적을 겪기도 했으며 그 후 군에 징집되어 특전사로 복무하는 동안에도 삶의 굴곡을 많이 겪었습니다. 하지만 힘든 와중에도 시위에 참석하며 현재 아내인 김정숙 여사를 만나게 되었고 결혼까지 이어졌습니다. 민주화 운동과 사법시험 공부를 함께 하였고 시위로 구속된 상황에서도 김정숙 여사가 꾸준히 면회도 오며 보살폈다고 합니다. 전역 후 사법시험에 합격한 그는 판사 임용이 거부되자 부산에서 인권 변호사로 활동하며 노동자와 약자 편에 서서 사회적 불평등을 법정에서 상대했습니다.
문재인의 첫 사회 경험은 법정이었습니다. 1980년 사법시험에 합격한 후 인권 변호사로 활동하였는데 노동자, 시민운동가, 민주화 운동 참가자 등을 대변하며 당시 군사정권의 구조적 부조리에 맞서 싸웠습니다. 특히 부산에서 노무현 전 대통령과 법률사무소를 운영하며 현장의 약자들을 직접 만나며 그는 단순한 법률가가 아닌 사회적 정의의 수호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경험이 정치적 변화를 위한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문재인은 6월 항쟁을 통해 민주화가 이루어진 뒤에 치러진 13대 대선에서 노태우가 당선이 되는 것을 보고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아 3주 정도 몸살로 누워 있었다고 합니다. 이 일을 계기로 머리카락이 하얗게 새기 시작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김영삼이 공천 제안을 하였고 노무현은 이 제안을 받아들여 통일민주당 후보로 부산 동구에서 당선되었고 문재인은 이때 거절하고 법률사무소를 운영하였습니다. 노무현 정부 시절 청와대 민정수석 비서관, 시민사회수석, 비서실장을 도맡아 정부 안팎으로 개혁과 소통의 장을 넓혔으며 2002년 대통령 선거 당시 노무현 후보의 핵심 보좌진 역할을 맡기도 했습니다. 그의 정치적 임무는 사실상 민주화 운동가에서 국가 운영을 책임지는 리더로의 전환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12년 제19대 총선에서 부산 사상구에서 당선되어 국회의원이 되었고 이후 2017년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하여 탄핵 이후 혼란과 분열을 겪는 대한민국의 통합과 사회적 정의의 방향으로 이끄는 중요한 전환점에 서게 되었습니다. 문재인의 가장 큰 성과 중 하나는 박근혜 탄핵 이후 어지러워진 헌정 질서를 안정시키고 불안한 민심을 회복하는 등 민주주의를 제도적으로 복원한 점입니다. 2017년 대선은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니라 촛불을 든 시민혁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촛불로부터 시작된 시민들의 노력이 제도 정치로 이어진 역사적 순간이었고 그의 정부는 출범 초기부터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라는 헌법 정신을 국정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과거 정권에서 문제로 지적이 되었던 국정원의 정치 개입, 댓글 공작 등을 공론화했고 제도적으로 제한하며 권력도 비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원칙을 인정한 정부였다는 점에서 권위주의적 통치 문화와는 다르다는 분명한 선을 그었습니다. 대통령 자신에 대한 풍자, 비판, 집회 역시 공권력으로 억누르지 않았다는 점은 이전 정부와는 확실히 대비되는 지점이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코로나19 초기 대응에서 검사와 추적, 치료 전략을 빠르게 구축하여 국제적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초기에 바로 전면 봉쇄 대신 대규모 진단검사와 역학조사 중심의 방역 전략을 선택하였는데 이것은 의료 접근성을 유지하면서도 감염 확산을 억제하려는 방향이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한국 코로나 대응에 이목을 집중할 정도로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정부의 대처와 함께 시민들의 자발적 참여가 결합되어 안정적인 방역 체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잘했던 점 하나를 꼽으라면 바로 남북관계 개선이 아닐까 싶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군사적 긴장을 관리 가능한 수준으로 낮추는 것을 목표로 남북 대화 재개에 힘을 썼고 세 차례에 걸쳐 남북 정상회담, 판문점 선언, 평양 공동선언은 분단 이후 아주 드문 고위급 소통의 성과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완전한 비핵화로 이어지지는 못했지만 군사 충돌 가능성을 줄이고 한반도 문제가 국제 외교 무대의 핵심 의제로 부상하는 계기를 만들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문재인은 부동산 문제로 논란을 빚었습니다. 집값 안정화를 목표로 다주택자 세금 강화, 보유세 인상, 대출 규제 강화 등 이러한 정책을 반복적으로 시행했지만 서울과 수도권 집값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며 정책에 대한 비판이 강하게 제기되었습니다. 땜질식 규제라는 비판과 함께 집값 불안 심리를 해소하지 못했고 더불어 세금 부담 증가가 실수요자에게 영향을 크게 미쳤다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또한 문재인 정부는 핵심 국정과제로 검찰 개혁을 추진했지만 과정에서 큰 논란이 생겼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임명과 관련하여 부적절, 불공정 의혹이 제기되었고 오히려 사회적 갈등, 정치적 분열을 촉발한 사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조국 장관 논란은 시민 집회와 반대 여론이 강하게 생길 정도로 여론이 크게 날뛰고 논쟁이 확대되었고 검찰 개혁 성과로 거론되는 일부 제도 변화는 기대한 만큼 완전하지 못했다는 평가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2022년 5월 임기를 마친 후 경상남도 양산시 평산마을에서 평산책방을 중심으로 지역사회 활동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퇴임 후에도 그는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대화 정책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국정에 아직 기여를 하고 있는데 이는 현재 이재명 정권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며 작은 논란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문재인의 삶은 단순한 평가를 넘어선 인간적 여정이라 볼 수 있습니다. 시민과 함께한 역사, 민주주의를 향한 도전, 그리고 계속되는 사회 변화에 그가 남긴 것들은 아직도 우리 사회 곳곳에서 되뇌어지고 있습니다. 퇴임 후에도 여전히 그는 서울국제도서전 등 문화, 사회 행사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으며 시민과 소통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의 길은 끝이 아니라 더 나은 사회를 향한 질문으로 남습니다. 다음 세대가 그 물음을 어떻게 풀어낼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